이 글에서 소개하는 증상이 있다면 우리 몸이 탈수가 되었다고 말해주는 것으로 이해해야 한다. 물은 생명을 위해 꼭 필요한 액체로 물이 있어야 몸이 화학적인 과정을 수행할 수 있다. 특히 영양소 흡수 및 노폐물 제거에 있어 꼭 필요한 성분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을 충분하게 마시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젊을 때는 별다른 문제가 없을지 몰라도 나이가 들어가면 여러 가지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정화하는 능력이 있다. 하지만 탈수가 되면 정화할 수 없어진다. 동시에 체내 독소 양은 증가한다. 그렇게 되면 염증 수치가 증가하고 만성질환이 생기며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증상들이 생긴다. 하루에 평균 2리터의 물을 마시라고들 한다. 여기에는 천연 과일 주스, 과일, 수프도 포함된다. 하루 마셔야 하는 양보다 적은 양의 물을 마시면 탈수가 된다. 하지만 탈수가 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에 대해 인식하고 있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 듯하다. 그래서 오늘 이 글에서는 탈수로 인한 증상에 대해 설명해 보려고 한다. 소화장애 위장관의 문제는 탈수의 첫 번째 영향이다. 위 내벽의 점막 중 98%는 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수분이 부족하면 산, 이위 내벽에 영향을 미치면서 소화불량, 변비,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다. 관절통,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의 80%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추정된다. 이 때문에 물을 필요한 만큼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관절에도 부정적인 변화가 생긴다. 수분이 부족한 사람은 관절염 및 기타 염증성 질환이 생길 확률이 60% 이상이다. 탈수는 척추위, 추간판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다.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로 알려진 질환이 생길 수 있다는 뜻이다. 입 및 피부 건조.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미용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 입술을 덮고 있는 섬세한 피부층은 건조해지며 수분이 부족한 부분은 갈라질 수 있다. 또 동시에 피부가 자연적으로 생성하는 지방의 변화가 생기고 그 결과 입술이 탁하고 건조해질 수 있다. 입술에 보습을 주는 립밤 등의 제품이 많이 나오지만 건조함을 방지하기 위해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다. 활력 저하. 혈장이 90%는 물로 이루어져 있다. 혈장 수치가 줄어들면 시장이 혈액을 끌어올리고 몸이 각각의 세포에 산소를 전달하는 데 문제가 생긴다. 이 때문에 활력이 떨어지며 신체 및 정신적으로 건강한 상태로 생활하기 힘들어진다. 신장 문제. 신장은 노폐물을 여과하고 소변을 생성하는 역할을 하는 장기이므로 물에 크게 의존하는 면이 있다. 탈수가 되는 사람은 혈액 내 독소 수치가 높아지며 체액 저류 및 복부 팽창을 겪는 수도 있다. 탈수가 되면 요로 감염 및 신장결석이 생길 위험도 커진다. 혈액순환장애. 몸에서 수분이 부족해지면 혈액순환도 잘 안된다.
며칠이 지나면 혈액이 축적되면서 정맥류가 생긴다. 이는 고혈압, 심장마비, 뇌졸중에 걸릴 위험이 커진다는 뜻이다. 근육량 감소. 근육은 영양소를 적절하게 흡수하고 튼튼함을 유지하기 위해 물을 필요로 한다. 탈수가 되면 엄청난 양의 근육을 잃을 수 있다. 동시에 근육이 축 처지며 근육 손상의 위험도 커진다. 고강도의 운동을 하면서 수분 섭취량을 늘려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야 전해질을 적절하게 유지시키며 체액의 손실을 메꾸고 이에 따른 팽창을 피할 수 있다. 우울증 심화. 수분 섭취 부족은 정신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뇌 조직의 체액 부족은 코르티솔 수치를 증가시키며 스트레스도 높인다. 이것은 심각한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 식욕 증가. 물이 부족해도 배고픈 느낌이 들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실제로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음식을 먹게 된다. 목이 마른데 배가 고픈 것으로 착각하게 되는 것이다. 이상하게 하루 종일 냉장고를 계속 열어보게 되는 날에는 수분 함량이 높은 식품을 먹어보자. 그리고 수분이 부족해지면 소화가 잘 안 돼 오히려 살이 찔 수 있다. 하루에 얼마나 많은 물을 마셔야 할까? 이제 물이 부족해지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알았으니 건강을 위해 물을 더 많이 마셔보자.